제가 전에 정비를 한 2년 배웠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시티백을 또 도사예요. 또 넘어가서 엔진, 제가 또 이거 보링도 정말 잘했거든요.
예.
브레이크 패드 보는 방법을 좀 제가 알려드리자면, 슈퍼커브인가?
아.
커브의 슈퍼. 슈퍼 하면 일단은 뭐 슈퍼맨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렇죠?
그쵸.
뭔가 사실 뭐 동네 슈퍼를 생각하기보다는 뭔가 좀 더,
아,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
네. 근데 이게 이미지 자체가 약간 조금 아쉬운 게 뒤로 가면서 이제 이게 이제 끝까지 다 갔잖아요.
어. 네.
이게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거든요, 이게.
네.
그래가지고 이게 브레이크 밟으면 이게 벌어져요, 이렇게. 네.
네.
엔진을 가는 거 되게 쉬워요. 잘 모르시죠?
아, 예.
여기 그냥 밑에만 이거는 근데 이게 제 때는 이게 방식이 카브레타 방식이었는데 지금은 이게 옛날에는 그런 게 되게 많았어요. 이거를 뜯어가지고 여기를, 저희 때는 이제 아예 휴대폰 그 내비가 없어가지고 인간 내비게이션 이렇게.
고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시티백의 단점일 수도 있는데 R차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여기, 예, 이거 버튼번 설명을 또 못했네요.
아, 알겠습니다.
자체를 좀 하셔야 되시고.
덕분에 하나 배우네요.
네, 제가 옛날에 이제 여기 오토바이 좀 많이 탔었거든요. 미쳤네요.
네, 끝까지 다.
이거 꼭 하셔야 돼. 이게 왜, 이걸 왜 해야 되냐면은 옛날에, 자, 그러면 이제 시동을 한번 좀 들어볼게요. 그래서 좀 오래되다 보면은 당길 때 여기도 있어. 옛날에서 이렇게 살짝 당기면은, 그렇죠. 이게 다르네. 이게 시티백 같은 경우는 당기잖아요.
예.
당기면은 이 노란 불빛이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해주시고 응원의 댓글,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 보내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이게 뭐였죠, 이게?
슈퍼커브 110cc.
슈퍼커브, 혼다에서 나오는 이제 슈퍼커브 110cc를 제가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잠깐만요. 이게 지금 조명이, 좀 끌게요. 아우, 제가 좀 눈부셔가지고. 이게 훨씬 낫네, 이게. 자, 그래서, 자, 보시면. 야, 이게 이제 슈퍼커브, 그쵸?
네, 맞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보니까 시티백하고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원래 혼다가 원조고요.
네. 그쵸, 그쵸.
대림이랑 혼다랑 이제 같이 해서 1950년도인가 60년도쯤에 그쯤에 CT로 나왔었죠.
대림 혼다. 맞아요. 이게 제원이 혹시 어떻게 되죠?
이게 110cc고요.
네.
단기통 모델입니다.
120, 120 단계 또, 이게 이제 연비가 이제 엄청 좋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제원상으로는 리터당 53km 나간다고 들었어요.
네. 리터당. 지금도 그 정도 나오시죠?
아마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기름 탱크가 아까 보니까 4리터라고 또.
네, 만땅이 4리터.
만땅에서. 자, 그러면은, 자, 일단 전면 부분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전면 부분을 보면은 이게 제가 전에 정비를 한 2년 배웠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시티백을 또 도사예요, 또.
굉장히 잘 알아요. 그러니까 딱 보자마자 되게 city100 같은 느낌을 좀 많이 받았다는 생각을 좀 드렸었거든요. 근데 시티백하고 다른 게 좀 있다면은, 자, 이쪽 부분이 좀 조금 달라요.
예, 예.
이쪽 부분이 약간 빨강색이고 여기 약간 노란 불빛에 약간 네모나게, 그렇죠?
아, 네.
예, 자, 일단 그렇게 되어 있고, 야, 이거 휠도 이거 시티백하고 호환 똑같은 거.
네, 이게 원래 혼다 거 빼고 시티백 거를 껴놓은 거라.
아, 혼다 거를 빼고요.
예.
근데 똑같이 생기겠죠, 휠도요.
휠도 아마 그럴 거예요. 좀 다르다고 들었는데 시티백에 좀 더 안전하다고 해서 바꿨습니다.
아, 네. 아, city100개.
예.
자, 보시면은 이제 브레이크도 보면은, 자, 보시면, 아, 예. 자, 요렇게 보면은 브레이크가 이제 요렇게 생겼고, 그렇죠?
네.
제가 옛날 정비 배웠을 때 이제 브레이크 패드 보는 방법을 좀 이제 알려드리자면, 브레이크 패드 보는 방법을 좀 이제 알려드리자면, 여기서 불빛을 비춰서, 자, 이쪽을 보면 되거든요.
네, 그쵸.
예, 이쪽을 보시면은 브레이크 패드가 얼마만큼 남아있는지 확인이 이제 가능한 거고, 자, 그리고 여기 바구니 있고, 이거 다 순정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아, 이 바구니는 자전거 바구니 산 거예요.
아, 다시.
제가 자전거 바구니를.
아, 진짜요? 아, 여기다가 이렇게 하셨구나.
예.
아, 여기 깜빡이도 이렇게 있고, 아, 요것도 보니까 이것도 다신 거고, 그렇죠?
네, 이게 대구공들이라고 해서 얘가 단기통이라서 진동이 심해요.
네. 네. 네.
이거 달면은 조금 진동을 잡아준다 그래서 달았어요.
네. 아, 요거를요?
네.
진동을 잡아준다고요?
네, 조금 잡아준대요. 차이는 크게 없지만.
이거 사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저도 옛날에 리터급을 좀 타긴 탔었는데, 이게 넘어졌을 때 여기 까지지 말라고 보통, 예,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어쨌거나 뭐 진동을 또 잡아줄 수도 있을 것도 같아요.
아, 그래요?
또 약간은 또, 그렇죠?
약간 잡은데 약간. 예.
아,
차이는 못 느끼겠는데 해서 당연히 달았어요.
네.
그냥 이쁘길래 그냥.
아, 그러셨구나. 자, 여기 보면 이제 요거를 이제, 아, 요거를 뭐라, 요거를 옛날 산발이라고 보통 말을 했었거든요.
아, 산발이.
산발이. 예, 산발이라고 보통 얘기를 했었고, 여기 쇼바가 있고, 이게 이제 보통 보면은 이제 앞에 휀다, 이제 여기 이제 앞 휀다하고 이 타이어를, 자, 여기를 많이 봤어요. 여기가 똑바른지 안 똑바른지. 예, 그러면은 이게 약간 이제 만약에 이게 약간 삐뚤어졌다라고 하면은 약간 산발에 좀 휘었다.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아. 네.
근데 지금 봤을 때는 뭐 거진 살짝? 거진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넘어가서, 아, 엔진. 제가 또 이거 보링도 되게 정말 잘했거든요.
예.
체인이 이제 이쪽에 있고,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그거예요. 여기 이제 generator 코일. 네, 여기가 이제 그 전기 이렇게 좀 해주는 거.
음.
그리고 앞에 이제 여기 실린더가 있고, 이제 피스톤 하나 있고.
네. 이쪽에 있는 거네요, 실린더.
예, 이쪽에 보면은 여기 보면 있어요. 여기 이제 그거라 보시면 되는데, 아, 예, 요게 이제 헤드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바로 밑에 배기도 있고, 이것도 제가 봤을 때 이거 시티백하고도 호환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긴 해요. 그렇죠?
제가 알기로도 거의 다 웬만한 건 다 호환된다고 알고 있어서.
네. 그러니까 제가 이게 지금 기억을 제가 지금 한 15년 전 지금 막 기억을 막 떠올리면서 막 하는 거여가지고, 아, 그리고 다 똑같이 생겼어요.
네.
시티백하고 다 똑같아요. 기아도 이제 앞으로 넣으면은 이제 기아 올라가고 뒤로 하면은, 그렇죠?
네, 로터리 기어.
네, 로터리 엔진이고, 이쪽이 배터리였나요?
이거는 그거 이거 열면은 연료통 여는 거예요.
아니죠. 여기. 네.
연료통.
요게 하면은 위에 요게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열리고 이제 구멍.
여기 있고. 아, 우선은 그건 조금 있다가 보는 걸로 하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아, 오, 이거 2019년식이네요.
네, 이거 19년식이요.
아, 하고, 야, 이 쇼바 이거, 와.
옛날 거랑, 그러니까 전식 대비 좀 다른데 디자인이 전식은 그 아시는 그 시티 있죠?
네. 네. 네.
모양 헤드라이트가 똑같이 이렇게 이 모양이고, 근데 이건 이제 18년 이후 나온 모델은 이렇게 나와요.
아, 그래요?
동그랗게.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건 한 15년 전에 있는 이제 시티백밖에 기억을 못 해가지고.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원래 모델은.
그렇고 이제 또 차주분께서 또 요거도 이제 충전기도, 그쵸?
네.
예, 따로 다셨고. 이건 뭐예요?
이게, 아, 이건 장바구니 나는 거.
아, 장바구니.
비닐봉다리 이런 거.
아, 보통 이제 왼손으로 짚고 오른손은 악셀 당기면서 이렇게 하지 않나요?
<laughs> 네, 그 정도로 고수가 아니라서.
아, 그 정도로. 자, 그래서, 자, 일단 이거 카메라가 왜 자꾸 이게 돌아가네. 이게 무게 때문에 잠시만요. 이게 옆으로 좀 뺄게요. 자, 이렇게 빼고. 자, 그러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옆부분을 벗고, 여기 체인. 여기 체인 있죠.
네.
지금 체인이 이게 이제 늘어나게 되면은 이쪽하고 저쪽, 예, 이걸 같이 조여주면은 이게 좀 더 뒤로 가요.
네.
이게 뒤로 가면서 이제 이게 이제 끝까지 다 갔잖아요.
네.
그럼 체인을 바꿔주셔야 돼요.
아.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좀 드리자면은 약간 얍삽인데 약간 이제 요거를 빼는 거예요.
하나 빼가지고 연결하고.
하나 빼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기는 있는데 권장하진 않아요.
아. <laughs>
예, 그런 경우는 어떤 거냐면은 예전에 이제 시티백을 길게 좀 이렇게 해가지고 킥 하시는 분들이 그런 거를 많이, 제가 또 그런 걸 또 잘했어요. 제가 또 그래서 빼주고 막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소기어가 들어가 있고, 여기 제네레이터가 있고, 여기 이제 쇼바 있고, 아, 완전 새 거예요.
네.
그래서 자, 오, 이 바구니, 아, 이것도 따로 이제 다신 거네, 그쵸?
아, 달긴 달았는데
아, 이거는 뭐예요? GB.
기비라고, 아, 이거 브랜드 이름이에요, 그냥.
아, 기비.
예.
아, 기비. 기비가 뭐예요?
브랜드 이름입니다, 그냥.
아, 그냥 브랜드 기름이시라고 하고. 자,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뒤에도 보면은 휘었나 아니었나 보려면 뒤에 휀다하고 이게 사실은 똑바로가 나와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이게 몇 번 넘어지고 슬립하다 보면은 이게 약간 축이 약간 좀 삐뚤어지거든요.
이게 삐뚤어진 거 아니에요, 이거?
아, 근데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예, 이 정도면 괜찮고. 야, 이제 뒤에 브레이크는 이제 드럼을 쓰네요. 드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드럼도 이것도 아마 시티백하고 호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기 보시면은 요것도 이제 조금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거든요, 이게.
네. 네.
그래가지고 이게 브레이크 밟으면 이게 벌어져요, 이렇게.
아, 예, 맞아요.
벌어지면서 이 위에 이 테두리 원이 달아지면서 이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시스템인데, 이것 또한 이제 여기를 보면은 알 수가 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좀 많이 들어갔다 싶으면은 이제 교체를 이제 하시면 되는데, 이것 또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시티백하고 호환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음. 거의 다 호환된다고 저는 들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물론 정확하진 않지만 저는 예, 그래서 그렇다 보시면 되시고. 아, 여기 킥시동. 아, 이제 배터리 방전됐을 때, 그쵸? 중립, 예, 이게 겨울철 배터리 방전되면은 이제 요걸로 해가지고 중립 놓고 그냥 밟으면 돼.
한 번도 쓴 적은 없어요, 사실.
밟으면서 당기면 돼요.
아.
예, 밟으면 당기면 되고, 요거는 이제 브레이크가 있고, 여기 지금 엔진 오일. 제가 알기로는 이게 엔진 오일이 몇 리터가 들어가더라? 650인가 800 아니에요?
저 그것까지 모르겠어요. 그냥 돈 내고 바꿔가지고 저도.
아, 그래요. 아, 엔진 오일을.
네.
엔진오일 가는 거 되게 쉬워요. 잘 모르시죠?
아, 예.
여기 그냥 밑에만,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 밑에 캡이 하나 있거든요?
네.
저기 캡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가 보이시면 여기 캡이 하나 있어요. 여기 캡을 저거를 풀어주면은 그냥 오일이 나와요.
아, 예, 보입니다.
통 하나 대고 풀고 통 하면 쑥 뺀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하수 잠가주시고 약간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음. 음.
그리고 야, 이거는 근데 이게 제 때는 이게 방식이 카브레타 방식이었는데 지금은 이거 인젝션으로 나오죠.
인젝션이죠? 네.
아, 제 때는 시티백 카브레타였어요. 카브레타였나? 아마 맞을 거야. 아마 그거 옛날에 나온 거니까. 자, 그리고 이제 넘어가서, 야, 이제 뭐 전체적으로 이제 한 바퀴를 다 돈 것 같고, 여기 또 보시면은 이제 계기판을 또 안 보여드릴 수가 지금 없는데, 아, 확실히 좀 이쁜 것 같아요. 슈퍼커브 계기판이.
음.
1, 2, 3, 4 이거.
근데 이게 전차주가 29,000km 탔어요.
네. 아, 연비가 너무 좋으니까.
1년 동안. <laughs> 저는 사자마자 이제 한 3만 킬로 다 돼가는 차를 산 거죠, 사실.
네. 아, 근데 이게 옛날에는 그런 게 되게 많았어요. 이거를 뜯어가지고 여기를, 예, 이게 그래가지고 이거를 할 때 진짜 요게, 그러니까 돌리려면은 일자 도레바 같은 거를 이렇게 막 했었는데 지금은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고칠 수 있는.
이거 불법, 예, 이거는 법에 저촉됩니다.
그쵸, 안 되죠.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그런 제도 자체가. 여튼, 아, 여기 이제 휴대폰, 그쵸?
네, rack mount.
이게 되나요, 이게?
이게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 이렇게 해서 휴대폰으로 어떻게 꽂아야 돼? 아, 가운데로.
예, 이 상태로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야, 예.
이거랑 이제 멀리 갈 때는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충전. 아, 이렇게 세게 달리실 때는, 그쵸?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일일이 다 하면 돼요.
아, 예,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저희 때는 이제 아예 휴대폰 그 내비가 아직 없어가지고 인간 내비게이션 약간 좀 약간 비슷하게 머릿속으로만 했었는데 지금은 뭐 너무 좋아가지고, 야, 백밀러도 아마 이거 시티백하고 아마 호환되지 않을까 싶어요, 진짜.
저도 알고 있. 그 시티백이랑 호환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작아가지고 제가 PCX 걸로 바꿨습니다.
그쵸? 아, 네. 아, PCX 걸로, 이게 지금 이제 PCX 걸로 돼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설명을 다 드린 것 같고, 요거 혹시 한번 좀 그냥, 예, 한번 열어주실 수 있으세요?
자, 열어볼까요?
여기 열면 이제 바로 탱크, 그쵸?
그쵸?
여기 뒤에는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아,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 자, 그러면 탱크까지만 보여주고 리뷰를 일단은 어차피 뭐 타는 거야 어차피 크게 뭐 의미가 아직 없기 때문에. 아, 이렇게, 그쵸? 이렇게. 그래서 이제 시티백의 단점일 수도 있는데, R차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여기 보통 여기 뒷자리에 보면 아주 조그만 미니 수납 공간이 있긴 있거든요.
그쵸. 그게 있으면은 제가 이걸 안 달았을 텐데 그게 없어서 달았어.
그쵸? 그쵸? 그렇죠. 이게 아마 없으셔서 단 거고. 야, 그래도 R차도 공간이 이렇게 크진 않아요. 엄청 작아요. 그냥 연장통 하나, 비상 연장통 하나 들어갈 정도로. 제가 기억하는 거는 여러분 한 13년 전 얘기입니다. 제가 그때 R6를 좀 많이 타가지고. 자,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일단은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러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시동 한 번만 좀 들어보고 일단은, 예, 아, 이거 버튼부 설명을 또 못했네요.
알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가 이제 브레이크 오일이고요.
아, 이게 오일이에요?
예, 이거 브레이크 오일, 앞브레이크 오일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이게 육안상으로는 확인이 되지 않나? 아, 그렇죠. 여기 이제 확인 되잖아요. 여기가 색깔이 약간 탁해진다거나 약간 그러면 약간 교체를 좀 하셔야 되시고, 네, 요거 잘 보셔야 돼요.
덕분에 하나 배우네요.
요거 잘 보셔야 되고, 패드 잘 보셔야 되시고, 자, 버튼부를 보시면은, 자, 여기 이제 시동 버튼, 그리고 이 클락션, 깜빡이,
이거는 원래 없는 건데 이게 깜빡이에요.
아, 이건 뭐예요? 비상 깜빡이 아니에요?
깜빡이에요. 예, 깜빡이. 이거는 왼쪽 깜빡이, 오른쪽 깜빡이.
이거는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비상 깜빡이 차로 치면 양쪽 다.
네, 원래 이게 없어요.
아, 이게 또 이게 이렇게 따로 이렇게 또 이 선을 따셔가지고, 그쵸, 그쵸.
원래 비상 깜빡이가 없어요. 전 주인이 설치해놨습니다.
이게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상향등, 하향등.
네.
야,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제가 옛날에 이제 여기 오토바이 좀 많이 탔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잘 알아요. 그래서 제가 또 시티백을 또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야, 근데 이거 키가
네.
이게 뭐예요?
이게 보면은 3단으로 있어요.
네.
3단으로.
오, 대박.
뭐라고 해야 되지? 도난 방지를 위해서 되어 있는 건데, 열립니다.
아, 이거 꼭 해야 돼.
이렇게 하면은.
아, 그러네요.
네, 보면은 이렇게 락 있잖아요.
지금. 네. 네, 그쵸, 그쵸.
락까지 가면 닫혀요.
네, 네. 락 한 번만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그리고 이거 여기서 이거를
네네네. 자, 지금 뭔가 이렇게 좀 하시는데 좀 이게 아무래도 이게, 아, 다쳤네요.
네, 됐습니다. 네, 끝까지 다.
이거 꼭 하셔야 돼. 이게 왜, 이걸 왜 해야 되냐면은 옛날에 이게 키가 이제 오픈되어 있었을 때 있잖아요. 그냥 아무 그냥 무슨 열쇠 가지고 약간 이렇게 막 그런 경우가 좀 있었어요.
네, 막 쑤셔가지고.
맞죠. 그래가지고 막 달게끔 막 해가지고 막, 무튼 그거는 제가 자세히 말씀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보완이 철저하게 다 돼 있네요. 어쨌거나 도난은, 그쵸?
네, 이거 락 해놓으면은 이제 핸들 잠겨요. 핸들이.
그러니까 캔들도 잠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시동을 한번 좀 들어볼게요. 그래서 아, 네.
단기통이라 그냥 딸딸거려요, 막.
아, 그럼요. 예. 둥둥둥둥 약간 이런 느낌? 아, 그쵸, 그쵸. 아, 이런 소리가 나요. 야, 보면은 엔진 상태도 되게 좋아요.
다행이네.
왜냐면은 가끔 이제 좀 오래되다 보면은 땡길 때 여기서 연기가 나와요. 약간 이제 타는 연기, 약간 파란색 연기.
아,
저 그런 거 되게 많이 봤어요. 자, 그런 것들은 뭐냐면은 이 피스톤 그 실린더가, 그러니까 오일이 올라가는 거예요. 피스톤 실린더 위까지. 그래서 같이 연소가 돼가지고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보링을 좀 해줘야 돼요. 뜯어가지고 피스톤을 갈아줬던 거야, 그때. 아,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아무튼 그랬던 것 같아요.
정비를 받아야겠네요. 그렇게 되면.
아, 그렇죠. 근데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보통 저는 이제 중국집 이제 배달하시는 분 거를 많이 손을 봐왔기 때문에 보면 소리 되게 좋아요.
예.
그래서 옛날에는 여기를 막 막아가지고 이제 엔진 소리 막 들으려고도 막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있다는 거. 그래서 아, 여기 라이트 킨 모습을 좀 못 보여드렸네요. 그래서 아, 시동 소리 좋고 지금 이제 아, 2단이네요. 그쵸?
저는 기본 2단으로 <laughs> 달리고.
아, 이게 이제 클러치 이제 매뉴얼이 아니다 보니까 시동이 그냥 다 걸리잖아요. 그렇죠?
네.
아, 그러면 네.
제가 알기로도 매뉴얼은 N단에서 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그냥 걸려요.
그러니까요. 아니요, 매뉴얼 클러치 잡고 시동하면 걸려요.
아, 예. 그러니까 얘는 그냥 걸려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 한번 살짝 당겨볼 수 있나? 이거 일단 중립 놓고, 네, 여기를, 그러니까 여기를 중립을 놓으려면은 아마 1단하고 2단 사이죠.
아, 예, 가능합니다. 중립이요? 여기서 돼가지고.
그렇죠. 여기서 아마 살짝 눌러야 되지 않나요? 살짝, 살짝, 살짝. 1단인데? 그렇죠. 아, 1단 밑이에요?
네, 이게 로터리라 상관없어요. 4단에서 올리면은 N단 되고 1단 내리면은 N단 되고 1, 2, 3, 4, N, 1, 2, 3, 4, N 이렇게 가가지고.
아, 그래요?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N단에서 이렇게 살짝 당기면은, 그렇죠.
아, 이게 다르네. 이게 city100 같은 경우는 땡기잖아요.
예.
땡기면은 이 노란 불빛이, 그러니까 이제 제네레이터가 돌아가면서 이게 또 세게 땡기면 땡길수록 밝게 나오고 안 땡기면 좀 약하게 나오고 그랬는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뭐 그런 거와 전혀 상관없이 그냥 LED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아, 네, 신호 끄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되게 참 예쁘네요. 그래서 자, 그러면은 이제는 리뷰는 이렇게 지금 이제 제가 최대한 다 모든 거를 이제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슈퍼커브 좋잖아요, 그렇죠?
제가 타고 다니면서 느낀 게 일단 연비도 좋고,
네. 그러니까요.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하여튼 주차도 편하니까 차도 있지만 이렇게 출퇴근하러 산 거라서 아무래도 예.
아, 출퇴근하시면서. 아, 그래요. 혹시 뭐 추가적으로 좀 더 하실 말씀이 좀 있으신가요? 네네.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 사셔도 좋습니다.
아, 그렇죠. 강추, 강추. 아, 연비 하나만큼은, 그렇죠.
예. 후회 안 해요.
근데 이게 이미지 자체가 약간 조금 아쉬운 게 너무 시티백하고 너무 똑같아가지고 좀 너무 비슷하잖아요.
예전에는 그랬는데 이제 라이트 앞에가 바뀌면서 확실히 이미지가 좀 네, 클래식한 이미지 바뀌었죠.
네. 아, 라이트 바뀌면서 좀 더 클래식한. 저는 슈퍼커브라고 이제 그러길래 야, 뭘까 했어요. 왜냐면 커브를 잘 돌아서 슈퍼커브인가?
아,
커브의 슈퍼. 아, 슈퍼 하면 일단은 뭐 슈퍼맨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러니까 슈퍼맨이니까 슈퍼하니까 뭔가 사실 뭐 동네 슈퍼를 생각하기보다는 뭔가 좀 더 슈퍼카처럼 뭔가 좀 이런 느낌이 좀 있는데, 확실히 이제 슈퍼커브라는 걸 저도 오늘 하나 배우면서, 아, 혼다에서 대림 혼다.
되게 슈퍼카처럼 느끼는.
야, 이게 혹시 나온 지는 꽤 됐나요?
그러니까 이 모델 자체는 19년식이고,
네. 그 전에는 다 시티백 타지 않았어요. 저 이거 탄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그때도 이름은 슈퍼커브였는데 이미지가 전체적인 디자인 이미지가 시티백이랑 거의 똑같았죠.
네. 네. 시티백 그쵸, 그쵸. 아, 자, 그러면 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